난 베타 하나랑 하나 아이 하나는 봤는데 나머지 모르겠다.
응. 저기 유니콘 저거 타, 타러 가야겠다.
슈. 아, 뭐야. <laughs> 어, 뭐야. 뭐지?
아, 거기 유니콘이 오길래.
뭐지? 타자마자 바로 누가 내 앞에 두 명 내린 것 같은데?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? 알아? 와, 매분이네. 아, 잠깐만. 너무 멀잖아. 심지어 암습이라. 델렘델렘. 있으려나.
유니콘이 강한.
응? 아니네, 놀래라.
お知らせです。フィールド内に残っている選手がかなり少なくなってきました。大会は間もなく大詰めを迎えます。
아, 저지 왔다.
スーパーエーアイの実力よ。
쪽에.
오케이. 몇, 어디, 오케이.
본 건물 뒤쪽, 뒤쪽에 저지 있어. 다른 애들 다 십이 쪽에서 싸우고 있나봐. 저지 하나밖에 안 보여. 어, 쿠마 왔다.
어, 이동했다. 저기,
쿠마는 보신가? 어, 아서 언덕 위에? 아예 뺏겨버렸네.
저기, 저기.
음.
아, 코마 사람이다.
아, 하긴.
음,
올라갔네, 얘.
개 아파.
언덕에 저지 올라갔다. 저지 아서. 근데 어차피 자기장 이쪽이니까 상관없어. 천천히 하면 돼. 에이스타임 조심. 체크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코마. A 탐에 안 터져서.
죽이러 가면 되지 않을까? 이 안에 있는데.
ほんの一握りの選手しか残っていません。さて、優勝トロフィーは誰の手に渡るのでしょうか。
아, 나 저지한테 한 대 맞았어. 와우.
근데,
안에 있는 세레나 잡아야 되는데 저지한테 한 대 맞아버렸다.
세레나구나.
응.
뽑았어, 캐캐. 이거 자기장 이동하면서 조금씩 때릴게.
어우, 배 아파요.
안에 파일럿 들어갔어.
예, 앞.
안녕, 멜디. 야, 굳이 쟤를 잡으러 들어가야 되냐, 무리해서? 난 이동할랜다.
그니까. 왜 여기 사람 있어?
고파포 뭐야, 어,
파일럿. 내 앞에 파일럿.
응.
이게,
한번 이동했고.
아,
뭐야, 저 허케는.
기절했어, 파일럿. 야, 확킬시키다 내가 터지겠다, 이런, 씨. 확킬 쳤다.
와, 에이미. 너무 환상적이다, 새끼야.
애들 다 파일럿 상태로 있나 보구나.
어, 안 돼, 안 돼, 오케이.
아, 하긴.
야,
안돼, 반피. 확킬 쉴드 깠어.
으이,
안돼, 내렸나 보구나.
응, 안 되지?
야, 너 멈춰.
이기라서 안 통하지.
안돼 탔어. 얘 파일럿 개피야. 이렇게 기절.
가서 내비.
아, 봤어.
되게 알아서. 펄스를 왜 쏘냐? <laughs> 데미지가 있기는 한가.
당연하지. 아서컨. 야, 펄스 나와.
와, 펄스를 쏘는 게 개웃기네. 응, 잘 가.
너 거기서 뭐해?
음.
이야, 어디 있지?
これからが最も優勝です。優勝者がついに決まりました。皆さん、
호야.
이야, 잘 숨었다, 정말.
大きな拍手を。
아, 나 얘네 안도 학교팀 때문에 저지랑 아서 얘네 둘 상대하느라 우리 못 봤다. 너무 고맙고.